네, 안녕하세요. 지상함의 매화보살입니다.
예.
요번에는 뭐가 궁금하신가요, 또?
아우, 좀 계속 그 아는 사람이 또 문자가 왔는데요.
네. 네네.
예, 복채비가 비싸서 점이 잘 나오나요?
<laughs>
<laughs> 참, 예, 이런 질문이 왔습니다.
어머, 세상.
예,
아니, 자, 쉽게 말하면 복채비를 많이 주면 점사가 잘 나오고 적게 주면 점사가 적게 나오나요? 어머, 그런 것이 있을까요?
예, 예. 예, 좀 궁금하네요, 많이요.
<laughs> 어, 네, 웃음 나네. 자, 다른 게 아니라, 자, 그 질문을 잘해주셨는데요.
예,
다른 게 아니라, 점비를 많, 돈 줘, 돈 싫어하는 사람 어디 있어요? 돈 좋아하는 사람들 다 많아요. 저도 돈 많이 주면 좋아해요. 점을 볼 때 말 그대로 점비를 많이 줘서 점이 잘 나온다. 적었다고 적게 나온다. 자, 쉽게 말. 우리가 돈은 백 원 줬다고 백 원어치만 점, 점 봐주고 천 원 냈다 천 원어치만 점 봐줍니까? 그거는 아니고요. 많을수록 적을수록 아니라 이런 게 있습니다. 그 사람의 사주팔자 놓고 사주를 보잖아요. 신년 운수를 보는데 이 사람이 백 원을 내든 이백 원을 내든 간에 말 그대로 사주가 너무 안 좋고 안 풀리고 안 좋은 운의 사주가 있으면 점 보는 게 길어지고 말이 많아지게 돼 있어요. 왜? 거기에 대한 뜻을 얘기하다 보니까 다르고요. 또 사주를 보다 보면 이 사람 점사를 봤는데 어, 이 사람 운이 좋아. 괜찮아. 큰 문제가 없어. 그러면 점이 간단한 거예요. 쉽게 생각하면 내가 너무 안 좋고 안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내가 무언가가 일이 꼬이가 안 좋은 사람은 점을, 점이 길어진 것 뿐이고 좋은 사람은 점이 짧다 해서 점을 못 보는 게 아니에요. 운이 좋은데 나, 운이 좋은데 나쁜 거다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좋은 소리 들으면 좋잖아요. 근데 나쁜 소리 들으면 나쁘지만 돌다리도 두둥겨 가라 그랬어요. 그래서 앞날을 미리 예언을 하는 거니까 점비를 많이 줘서 나쁘고 뭐 점비를 적게 줘서 그거는 아닙니다. 사람 사주팔자에 따라서 사주 운이 바뀌는 거고 점을 보는 게 시간이 달라진 것 뿐이지 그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laughs>
네.